테이도 아니고요. 아니요, 해보려고요. 테이가 그렇게 클리브급이라 그래가지고 클리브급 쓰레기라서 제 손에 잘 맞을까 해보려고요. 어이씨, 뭐야. 카인 무참히 버렸어야 되는데 마스터이가 무슨 백업이냐. 좋아. 이렇게 가고. 아이 미친. 살았다. 그렇지, 내레나 잘한다. 이거야. 아, 뭐야? 아이 레나. 근데 다이무스가 왜 약하지? 3000이 무슨 2300밖에 안 떠. <laughs> 아, 뭐야? <laughs> 테이 완전 그 마스터이 그 자체네요. 이러면은 그냥 전진밖에 답이 없구만. 알파 스트라이크 그리고 알파 스트라이크. 클리브보단 낫다고요? 아, 다음 연계해! 레나야! 아, 레나 축퇴 좀 바로 차지. <laughs> 솔직히 레통 겁나 잘했는데 안되겠어요. 이게 보니까 이게 먼저 중앙으로 들어가면은 탱커가 이제 우리 아군들을 딜을 못하게 하잖아요. 어그로 핑퐁을 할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나도 뒤로 가야지. 저도 뒤에 있을랍니다. 그래서 이 휴톤이나 때리다가 제 딜표에서 딜이나 올려가지고 뻥딜이나 해야겠다. 전문용어로 아군을 지키는 거죠. 어? 지킬 아군이 없어졌네? 아니야, 너는 할만함. 체위대 계속하죠. 왜 그러자. 누가 기권해. 자식들 지는 걸 알면서도 해야 하는 게임이 있는 거야. 아, 이거 이러다가 이거 1kill 8death 야스오 되겠는데. <laughs> 저 티가 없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이 자식들 다 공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슈퍼 말랑말랑한 거였죠. 여러분들 이거 암영 이거 그 암영 튀어나오는 그 그림자 그거 그 마참내 거기에 나오는 그 여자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진짜 클리브 하는 것 같네. 통신기 갖고 있으면 나름 재밌다고요? 나름의 수준이 아닌 것 같던데요, 이 통신기들은. 이거 공식전에서 쓸 수 있죠. 이거 통신기를 왜 안 써요? 공식전 언저리에서? 너무 효과가 말도 안 되던데. 성장에 걸림돌이 된다. 운빨이 심하다. 근데 그 운빨 한 번으로 한타가 뒤집혀 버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중요한 한타를 돈을 써서 도박을 걸어볼 수 있어. 그 도박 때문에 대회에서 사용 금지다. 봐요. 대회에서 왜 사용 금지를 시켰을까요? 개사기니까. <laughs> 타워가 아직 안 죽었어요. Oh shit! 이럴 때 이걸 딱 소환해주고, 그죠? 뭔지 알지? 아, 그렇지, 잘한다. 아주 연계를 완벽하게 해내는군요. 누가 치사하게 레나 통신기 뽑아자? 왜 350씩 들어가지? 힐이? 88 증가해도 196이에요. 별 효과 증가에 그런 게 있다고요? <laughs> 별에 치유 증폭이 있다고요? 별까미유였어? 아니 그러면 딜은 누가 했어? 자꾸 죽던데? 뭐야 이게? 원거리 딜러 대전차 특성. 대전차 특성 예전에 이제 카인이 저격이 하향 먹기 전에 쓰던 건데 저격 그냥 하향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죽어도 한 방 안 납니다. 저격 4링 드신 것들 전부 빼세요.
락다운 해버렸죠? 돌이 내려왔습니다. 웨슬리 하는 게 극혐이라고요? <laughs> 완전 극혐이네요. <laughs> 뭐야, 웨슬리 완전 어? <laughs> 완전 쓰레기 같은 맛이 있잖아. 뒤에서 마구 딱 총을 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근딜에게 모든 딜을 <laughs> 바라고 있는 극혐이군요. <laughs> 웨슬리가 해야 될 일은 괜히 앞에 가서 깔짝거리는 게 아니고 뒤에서 그냥 대충 평타링이나 찍고 탱커를 약간 적시는 일이죠. <laughs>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Yeah, boy.
<laughs> 얘 이거 파이크 이거 야, 끼지마 씨 이거. 넬스크림이 낚여. 출혈딜은 무슨 출혈딜이냐. 때려 죽여야지. 클리브가 약한 게 저것 때문이에요. 치명타가 안 떠가지고. 갈색을 살리기 위해 고민하는 모습이라고요? 갈색은 죽었습니다. 우리는 쉽고 강한 클리브를 해야 하는 것이죠. 뭐야, 전적 완전 화려하잖아. 3-3 웨슬리 전승해버렸잖아. 웨슬리로 4연승 했잖아요. 다음에 뭐예요? 질 차례죠. <laughs> 오늘 매칭은 별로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이퍼즈는 극도로 이 50%의 승률을 맞추고 싶어하는 그런 매칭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연승, 12연승 막 하는 사람들 어떻게 된 거냐고요? 그 사람들 나중에 10연패, 12연패 막 해요. 아, 근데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파티를 하면 돼. 과반수를 뛰어넘는 3, 4, 5 파티면은 가능하죠. 파이크가 효율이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실상 데미지는 그닥 차이가 많이 안 났습니다. 넬스크림이 왜 꼈냐고요? 치명타를 띄워서 패 죽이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클리브가 살짝 세집니다. <laughs> 출혈도 좋은데 그 합댐 자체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제가 언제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 웨슬리는 항상 아군에 나오면 적팀에도 나올까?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얘기가 분명 웨슬리의 픽률이 높은 사람끼리 매칭을 시켜주는 거다. <laughs> 이거는 균형을 맞춰야 되니까, 그죠? 세상에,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왜 안 떴습니까? 미친 쓰레기 게임아!
신참, 빨리 따라와.
야, 레나! 아, 세상에. <laughs> 하하하하하.
콜리아로 때우면 돼. 아하, 이러면 안 되지.
하하하. 레나! 선생님! 뭐야, 뭐! <laughs> 그렇지, 레나 잘한다. 씨, 나 대신 한타해? 아, 이거 웨슬리 이거 씨, <laughs> 백업을 이렇게 오네. 우리 초진 뭐하냐? 와, 아니 이거 구해! 저거 씨 평타만 쐈어도 씨 다 죽였다 저거. 와, 아니 뭐하네? 아, 이씨 미친. 그렇지. 어머나?
그렇지, 잘한다 레나. <laughs> 아, 이게 <laughs> 우리 팀에서 레통이 제일 잘해? 들어와 들어와. 니네 뭐하냐? 이거 우리 기어 이거밖에 없어? 아, 이거 얘네 안 들어오고 뭐해? 아, 미친 조율버그. 와, 진짜 겁나 중요한 타이밍인데. 실력 믿고 조율을 끈다. 실력이고 자식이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얘는 없던 게 생겨서 그래요. 조율을 안 쓰니까 이제 맨날 받아먹기만 하는 거예요. 탱커가 때려준 거 받아먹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옆치기만 하고. 무빙 치고 있는 탱커 때려보셨어요? 절대 안 맞아요. 거리 좀 준 다음에 무빙 치고 있으면은 잭더리퍼 자식을 맞출 수가 없어요. 본격적으로 무빙 치기 시작하면 거리 주고 무빙 치면은 안 맞는다니까요. 뭐야, 1kill 8death 야스오 돼버렸어. <laughs> 소리 얘기 돈
비켜봐.
<laughs> 이걸 잡은 거였는데. 조율 좀 심하게 양날의 검이긴 한데.
콜라로 때우면 돼.
<laughs>